진입했습니다. 경주 시작합니다. 게이트 열렸습니다. 서울 11경주 2등급 말들의 1600m 승부입니다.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안쪽에서 2번 크라운함성 앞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 안쪽으로 1번 미스터 퀄리티가 자리하고 바깥쪽에서는 5번 업타운 위즈와 8번 마이웨이가 선입권에 자리하고 그 뒤를 관심 모으는 6번 정상 에이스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선두로 안쪽에 있는 1번 미스터 퀄리티입니다. 미스터 퀄리티 해리카심 기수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1마신 이상 앞서 나가고 있고 문세영 기수 기승한 2번 크라운함성이 그 뒤를 따르는 가운데 안쪽에서는 3번 글라디우스까지 가세합니다. 1번, 2번, 3번 세 마리가 앞서 있고 바깥쪽 두 마리 8번 마이웨이와 5번 업타운 위즈가 4, 5위권, 그 안쪽으로 6번 정상에이스, 4번 밀리언 파티 등이 따르면서 3코너를 돌기 시작했습니다. 선두는 1번 미스터 퀄리티가 유지하고 있습니다만 바깥쪽에서 2번 크라운함성이 안쪽에 1번 미스터 퀄리티를 넘어섰고 그 바깥쪽에 5번 업타운 위즈와 8번 마이웨이도 좋은 걸음을 보여주는 가운데 그 안쪽을 노리는 3번 글라디우스, 그 뒤에서 기회를 노리는 6번 정상 에이스까지 따라 붙으면서 4코너를 돌아 결승선 향하는 직선주로에서 승부를 풀어갑니다. 선두는 2번 크라운함성입니다. 문세영 기수와 함께하는 2번 크라운함성 가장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에서는 5번 업타운 위즈입니다. 코지 기수가 기승해 있습니다. 2번, 5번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안쪽에 크라운함성입니다. 문세영 기수와 함께하는 크라운함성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 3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 그 뒤를 따르는 한강파워, 크라운 함성과의 거리차를 좁혀오고 있습니다. 크라운함성, 한강파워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안쪽에 크라운함성, 바깥쪽에 한강파워입니다. 두 마리 거리차 좁혀지고 있습니다. 안쪽에 크라운함성, 바깥쪽에 한강파워 두 마리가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2번 크라운함성, 10번 한강파워 두 마리가 1, 2위로 결승선을 통과합니다. 오늘의 마지막 경주 문세영 기수와 함께한 2번 크라운함성, 바깥쪽에 10번 한강파워, 그 뒤 3번 글라디우스가 따랐던.